성경의 절수 중에 제일 많은 책, 66권 가운데 제일 많은 책이 시편이잖아요. 시편 150편까지 있다는 것은 아니까. 그럼 그 다음 절수가 많은 책은 어디냐? 창세기랍니다. 그 다음은. 그럼 그 세 번째로 제일 장절수가 많은, 절수가 많은 이 책이 어디냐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오늘 읽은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여러분, 예레미야를 이렇게 같이 읽어 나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여러분들에게는 유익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새벽 시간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난주 여러분 우리가 멸망 직전에 예루살렘 성에서 죽을 위기에 직면했던 예레미야, 그에게 반응했던 두 부류의 사람을 봤습니다. 에벳멜렉이라고 하는 사람, 구스 사람이요, 에디오피아 출신의 사람이었잖아요. 내시였는데 예레미야가 죽을 위기에서 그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임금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귀가 얇은 사람이었는지 그렇게 살펴봤는데, 이 시드기야는 이 바벨론의 항전을 선언한 고관과 귀족들의 이 눈이 무서워가지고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여러분 우리들의 어떤 표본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어때요? 안 들어요. 안 들어. 왜 그렇게 안 듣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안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망합니다. 심판이 임하게 된 거예요. 자, 시드기야가 여러분 왕으로 있었던 11년째, 그러니까 주전 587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마침내 예루살렘 성이 함락을 하게 돼요. 우리는 읽지 않았지만 39장 이틀 빠졌으니까 안 읽었는데 39장 1절 2절 한번 보세요. 39장 1절 2절 보면, 자, 눈이 따라가 주세요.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자, 둘러쌌어요. 9년에 그랬다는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2절 보세요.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어떻게 됐대요? 함락되니라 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됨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이 무너져 내려앉으면 어떻게 돼요? 다 죽는 거예요. 예? 망하는 거라 그 말입니다. 자, 이렇게 성이 무너져 내려앉았을 때 시드기야가 어떻게 했는가?
아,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왕인데. 아, 그럼 같이 죽어야 되는데 왕이면 그래야 뭐가 여러분 뭐 세상 말로 뽀대가 날 거 아닙니까? 그게 아니에요. 자기 목숨 부지해 보겠다고 밤을 타서 성 밖으로 도망쳐 여리고까지 달아납니다. 달아났는데 결국 그곳에서 바벨론 군대에게 붙잡혀가지고 바벨론의 본진이 있는 하맛 땅이라고 하는 곳으로 끌려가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거기 그 본진에 와 있었어요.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보는 앞에서 이 자기를 따랐던 유다의 귀족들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들이 처형되는 것을 시드기야가 눈으로 보게 됩니다. 시드기야가 이때 한 30대 초중반이었다 그러거든요. 그럼 아이들이 여러분 몇 살이나 됐겠어요? 10대 정도 되지 않았겠어요? 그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죽어가는 걸 본 거예요. 그러고 나서 시드기야가 어떻게 됩니까? 느부갓네살이 두 눈을 뽑으라 그래요. 두 눈을 뽑아가지고 사슬로 결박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바벨론으로. 그렇게 해서 여러분 이 남유다가 멸망한 거예요. 완전히 멸망한 겁니다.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이 세웠던 예루살렘 성도 흔적 없이 불타버렸습니다. 제가 언젠가 설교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렇게 저항하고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버티는 이 나라나 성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다 무너뜨리고 그 땅을 뒤집어 엎어가지고 어떻게 소금을 뿌린다 그랬죠. 아무것도 못 자라게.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예레미야 그리고 아주 그곳에 있는 그 유민들, 흩어져 있는 유민들은 어떻게 됐을까를 기록하는 게 39장 11절에서 14절 말씀. 자, 우선 예레미야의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39장 11절에서 14절 눈이 한번 따라가 주세요. 제가 읽을게요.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 사레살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 사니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성이 함락될 그 당시 예레미야는 어디에 있었냐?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왜? 사상범이었잖아요. 끝까지 이 남유다 이 왕과 고관과 백성들 앞에서 이 성 멸망할 거야. 그러니까 당장이라도 저 바벨론 사람들에게 항복을 해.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친일파 뭐 이렇게 비춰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감옥에 가다 놓으라. 그래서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바벨론 군사들이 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을 하고 왕궁을 접수한 후에 느부갓네살이 여러분 특별히 부탁합니다. 느부사라단에게 예레미야를 풀어주라 그래요. 그리고 그가 하고자 하는 대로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감옥에서 풀려난 예레미야가 무슨 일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40장 1절 보세요. 다시 이 바벨론의 군사들에 의해서 체포되어 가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40장 1절 보세요. 1절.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자, 그래는 거기 누가 따라붙어요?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마도 자기네 왕의 명령을 듣지 못했던 일부 군사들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거나 그로 인해서 예레미야가 다른 포로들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포로 행렬이 라마라고 하는 이 지명, 이 라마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 사령관 느부사라단이요, 포로들 사이에 섞여 있었던, 자기가 얼마 전에 풀어줬잖아요, 예레미야를. 느부갓네살의 부탁을 받고 풀어줬는데, 예레미야가 거기 또 있는 거예요. 그걸 발견하고 다시 풀어주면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줍니다. 자기를 따라서 바벨론으로 가든지 아니면 당신 하고 싶은 대로 유다에 남든지 결정하라고 말하는 게 4절이에요. 4절 보세요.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느부사라단은요, 이 예레미야가 어느 쪽을 선택하든 존중할 것이고 필요한 도움도 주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해요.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백권사님, 백권사님, 권사님, 백권사님, 만약에 권사님이 예레미야라면 풀어줬어요, 지금. 그랬죠? 예? 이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풀어주잖아요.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우리하고 같이 바벨론으로 가든지 아니면 이곳 유다에 남아있든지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이런 제언을 했다면 권사님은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 나라가 망한 상태입니다. 망한 상태에서 어떤 게 나한테 유리할까? 어떻게 나한테 불리할까? 이걸 따지는 게 우습긴 하지만 그냥 여러분 바벨론 사람들은 예레미야에 대해서 그래도 어떻게 호의를 갖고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바벨론으로 가는 게 훨씬 낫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당한 호의를 얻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예레미야가 바벨론으로 따라갔다면 아마 시드기야보다 더한 특별 대우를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그곳에서 유다 백성들에게 여러분 대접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야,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우리에게 예언한 대로만 살았으면 이렇게 망하진 않았을 텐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찾아와서 기도 부탁도 하고, 예? 어떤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것도 찾아내고 하고, 그럼 자기가 조언도 해주고 좋았을 거라 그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예레미야가 여러분 어떤 결단을 내립니까? 어떤 선택을 해요? 따라가요? 유다에 남기로 결정을 해버립니다. 예? 그가 여러분 유다에 남기로 결정한 데는 하나님 명령 때문이에요, 사실은. 예레미야의 여러분 소임은 뭐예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예? 그러니까 아무리 황폐해졌을지라도 유다는 자신의 모국이었고 그가 일생을 살아온 곳이었어요. 이미 늙은이가 된 그가 여러분 무슨 영화를 누리겠다고 낯설고 물소른 이방 땅으로 가겠습니까? 예? 그래서 아마도 예레미야가 자기 조국에서 자기 인생을 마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땅에 남겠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예레미야 형편이 이래요. 그러고 나서 예레미야가 돌아가는데, 예레미야가 돌아가 이 함락된 예루살렘과 유다는 그럼 어떤 상황이었을까? 자, 예루살렘 같은 경우는 완전히 어떻게 해요? 성을 회파했다 그랬습니다. 완전히 다 파괴해놨어요. 그래서 이 바벨론 군대가 뭐 어떻게 했냐면 그때 당시를 보면 후한거리가 될 만한 사람들이나 특별한 기술이 있는 사람들을 모조리 다 어떻게 붙잡아가지고 바벨론으로 끌고 간 겁니다. 그러니까 개중에 싹수가 괜찮은 것들은 다 끌고 간 거예요. 여러분 임진왜란 때에, 예? 일본이 소위 말하면 이쪽 전라도, 예? 이쪽 쭉 보면은 우리나라의 소위 말하면 이제 전라도 쪽에 예인들이 많잖아요. 예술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별히 강진이나 이런 데 가면 도자기 굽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 아주 그냥 작정을 하고 데리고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일본 도자기들 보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게 여러분 다 누가 만든 거예요? 조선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그렇게 하듯이 어떻게 끌고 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주인을 잃은 이제 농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포도원도 있고. 이 농토를 어떻게 했냐면 우리로 얘기하면 loser들이라고, 영어로 loser들. 소위 말하면 완전히 그 소위 말하면 뭐예요 이거 노숙자 같은 사람들, 홀대받는 사람들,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 바벨론 사람들이 나눠줘서 야 이거 니네 거 해 이러면서 경작하게 만들어줍니다. 물론 여러분 주면서 뭐 이거 다 먹고 떨어져 이게 아니라 이 농장 이 땅을 <clears throat> 가꾸면서 거기서 나온 농산물의 상당 부분을 바벨론으로 조공으로 보내야 한다는 조건 하에서 그렇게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 사정이 어떻든 간에 그로 인해 가난한 사람들은 난생 처음으로 자기들 자신의 땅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언젠가도 설교하면서 얘기했는데 기억 하나 모르시겠어요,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100여 년 전에 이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했잖아요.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금방 멸망한 이 남유다도 그렇고요. 이 나라, 두 나라가 멸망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왜 멸망했는지 우린 대충은 알아요. 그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그 구체적인 그 부분들이 뭐냐? 그 땅의 민초, 이 민초들, 아주 그냥 서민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두 왕국 모두가 왕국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자영농이에요. 자영농. 예? 자기 스스로 밭떼기, 논떼기 부쳐먹는 자영농. 그들을 착취하고 억압해서 이들을 어떻게 해요? 땅을 잃어버리게 만들었어요. 굶주리고 헐벗은 유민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나라가 망한 겁니다. 예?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가깝게는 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패망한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이겁니다. 예? 소위 말하면 이 서민들, 이 농민들을 어떻게 해요? 수탈해버렸기 때문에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전라도 땅에서 뭐가 일어납니까? 동학 농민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못 살겠으니까. 자, 그런데 내가 또 정치 얘기해서 미안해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최근에 이 국민의힘 대표 경선 토론회에서 나 이 사람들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자칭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친윤의 원희룡 전 장관, 이 사람 독실한 기독교인이에요. 내가 알기로. 이 원희룡 전 장관이 어떤 표현을 했냐면 우리나라 농업을 대기업이 위탁 경영할 수 있도록 물꼬를 트게 하겠다고 하는 그 발상을 자기 어떻게 피력을 해요.
여러분, 그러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있는 놈만 배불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남유다가 왜 멸망했는지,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지, 조선이 왜 멸망했는지. 그건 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지름길입니다. 나는 국민의힘이라고, 나 민주당도 별로 안 좋아하지만 국민의힘은 난 아주 혐오합니다, 사실. 사회가 발전하면서 여러분 효율성을 내세우며 행하는 이런 파괴적인 발상이 얼마나 여러분 인간 존엄을 파괴하는지. 그래서 여러분 내부자들이라고 하는 그 영화에 보면은 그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 조선일보 주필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표현을 해요. 그냥 이 땅에 헐벗고 굶주리면서 그렇게 묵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개 돼지로 그렇게 취급을 해요. 근데 가장 근간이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개 돼지로 취급하면 어떻게 해요? 나라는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유다가 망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나라의 상황들을 잘 보시는 눈이 필요해요. 예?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포로 무리에서 이제 이탈해서 본국으로 발을 옮겼던 예레미야가 7절에 보면, 6절에 보면, 6절 보세요. 어디로 가냐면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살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으로 왜 안 갔느냐? 거기서는 여러분 뭐 부쳐먹고 살 수 있는 것도 없어요. 소금으로 다 뒤엎어놨기 때문에 농작물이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아니, 회파돼가지고요. 그거 할 수 없으니까 예전에 그들에게 있어서 영적인 감화를 줬던 미스바, 그대로 그래도 덜 회파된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 기억하세요. 이 사람이 이 유민들을 다 모아서 이제 어떻게 해요? 다스리고 있어요. 총독이 된 겁니다. 왕이 아니라. 자, 유민들의 지도자로 임명된 사람이 그다랴였는데, 여러분이 그다랴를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게 이 사람이 유다의 명문가 출신입니다. 할아버지가 누구였냐면 이 요시야 임금 아시죠? 요시야 임금 때의 서기관이었던 사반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반이 요시야 시절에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왕 앞에서 낭독한 그 장본인입니다. 엄청난 여러분 이 가문의 사람이었어요. 또 그달의 아버지 아히감은요, 예레미야가 여호야김 시절에 성전 설교를 한 후 곤궁에 처했을 때 고관의 신분이었으면서도 예레미야를 옹호해준 양심 있는 그런 관료였습니다. 자, 이런 명문가 집안에 자자했던 그다랴가 미스바에서 총독으로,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총독으로 임명되어 가지고 그 남은 유민들을 다스렸다고 합니다. 근데 정치를 제법 잘했어요.
잘 다스렸다는 얘기입니다. 9절에서 12절 보여요. 9절에서 12절에 나와요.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그러니까 이 시세를 판단하는 게 정확했어요. 무엇이 정말 가장 유익한 것인지. 또 그들에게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10절 보세요. 보라. 자, 백성들에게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에 살라 하니라. 아주 단호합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11절 보세요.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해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왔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아니, 왜 유다 사람들이 쫓겨나요? 자기 나라에서? 이유가 뭐예요? 근간이 되는, 민초들의 근간이 되는 그 자영농들을 다 망가뜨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아합이 그랬잖아요. 아합이 여러분 나봇의 포도원이 탐나가지고 여러분 그거 못 먹어가지고 난리 쳤을 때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이세벨이 그거 음모를 짜가지고 결국 먹게 만들잖아요. 그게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이에요. 북이스라엘도 그랬고 남유다에도 이런 일들이 여러분 횡행했기 때문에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떠돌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라를 떠나서. 그랬는데 자기네 나라들이 망했다 그랬는데, 아, 글쎄 그다랴가 총독이 됐대. 근데 이 사람이 잘 다스리네. 그럼 우리도 가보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쫓겨났던 그 사람들이 다시 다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진짜 그다랴의 여러분 그 예언이 응해요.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그랬습니다. 이 그다랴라고 하는 인물이요, 이 나라 잃은 백성의 마음을 어루만지면서 용기를 북돋아 줬던 거예요. 그로 인해서 왕들의 폭정과 외세의 억압을 이기지 못해 유다를 떠났던 많은 사람들이 유다 땅으로 돌아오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다랴는요, 이 유민들에게는 불꽃 같은 존재였습니다. 소망이 되는 존재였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꼭 뭐가 문제냐면 옛날 거 붙잡고 있는 사람들. 예?
이 백성들 중에요, 다 이 그다랴를 좋게 생각했느냐, 그게 아니라 이 왕국 중에 여러분 다윗의 후손만을 통해서 이 나라가 통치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총독 그다랴를 어떻게 봤냐면, 아이고 저거 저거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총독으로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외세를 어떻게 해요? 등에 업고 권력을 휘두르는 정치적인 몰입의 정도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이 사람들에게 다윗의 후손들이 얼마나 악하고 무능했는지를 지적하면 왜 망했겠냐 우리나라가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왜 망했겠냐 얘기하면 이 사람도 어떻게 해요? 탁 끊어버리고, 어? 그래, 우리 임금님들이 잘못한 건 틀림없는 일이야. 그러나 여전히 그 다윗의 자손들은 주님이 택하신 자들이야. 그 누구도 그 다윗의 자손을 대신할 수 없어. 이러면서요, 불만을 가득 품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13절, 14절 보세요. 자, 여기 뭐 누구의 아들, 이름 막 이렇게 있으니까 헷갈리는 이름만 기억하면 돼요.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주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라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이 소위 말하면 왕당파, 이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이 나라가 다스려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대표가 누구였냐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14절 끝에 나오는. 자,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보면 뭐 다윗의 정통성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런 명분을 내세웠지만 실상은 뭐였냐면 여러분 그 실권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다랴가 다윗의 후손을 대신하고 있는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겁니다. 불만이었어요. 그런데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14절 끝에 보면 그다랴가 믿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속임수를 알아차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가 그다랴를 암살하기 위해서 이스마엘을 보냈다고 그렇게 전하면서 자기가 그 이스마엘을 제거하겠다라고 그다랴에게 제안을 해요. 그러나 그다랴는 그 제안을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왜 그렇게 했을까? 아마 그건요, 예루살렘이 함락된 후 처참하고 불안정하던 그 상황이 이 남유다 전체에 만연했잖아요. 그것들이 좀 안정이 되고 평화를 되찾아가기를 그다랴는 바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쫓겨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는데 이 평화를 그들의 야심을 위해 망가뜨릴 수 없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믿지 않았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더욱이 이스마엘이 자기를 해하려고 한다고 해서 그를 사람이 모르게 암살하는 방식에 이 그다랴는요 동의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마엘이 왕의 종친이었잖아요. 자, 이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의 계략입니다. 자, 누구 보시겠어요? 예레미야 한번 좀 보세요. 왜 이 사람이 편한 길, 좋은 길, 좋은 이야기 들을 수 있는 그 환경, 그 모든 좋은 옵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자신의 본국으로 돌아가려고만 했을까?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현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선의 선물이라고. 저는요, 어렸을 때부터 쭉 이렇게 자라오면서 하나님이 저한테 늘 가르쳐 주시고 저를 훈련시켰던 게 뭐냐면 현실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제가 다녔던 중학교, 고등학교가 정말 어떻게 보면 공부 안 하는 유명한, 그때 당시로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똥통 고등학교라고 그랬어요. 똥통. 아주 타락하고요. 정말 학생들이 공부할 마음도 없고. 그래서 다니다 보니까 그곳에 장학금을 받고 다녔으니까 나는 이곳에 속할 사람이 아니다. 이런 어떤 그냥 어줍잖은 선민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셨던 게 뭐냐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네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야? 네가 사랑하고 네가 아껴주고 네가 인정해야 될 사람들이라는 걸 하나님께서 수도 없이 고등학교 때만 그랬던 것도 아니고 재수 때도 대학을 다닐 때도 사역을 할 때도 하나님이 저에게 늘 도전하셨던 건 그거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아이고, 저놈의 인간들 꼴도 보기 싫어. 네? 상종도 안 할 거야. 이런 생각을 혹시 여러분 생각하는 부분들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오늘 예레미야에게 주었던 이 말씀 잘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셨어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여러분 사랑하고 인정하고 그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요, 밖에 나가서도 못해요. 그것부터 여러분들이 여러분 해결하고 그렇게 여러분 선한 주님의 손길로 사용될 수 있는 주님의 나라, 주님의 자녀, 주님의 백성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 여러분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그다랴와 같이 사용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 완전히 망한 지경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 우리 주변에 보면 여러분 소망이라고 기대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달에는 어땠어요? 그 유민들에게 소망을 주고 그들을 독려하고 격려했을 때 이 버림받은 땅에 여러분 포도주와 여름과일이 심히 많이 모여지는 일들이 발생하고 유민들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저는요, 우리 교우들이 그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어요? 내가 늙고 병들었어도, 내가 가진 게 없어도, 내가 남보다 기술이 부족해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긍정하며 인정하며 받아들이며 그렇게 살아가는 방식이 누군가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어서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 주변의 사람들이 복받는 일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